누를 때 하우스 해주세요. 해주세요. 옳지. 이때 폭풍 칭찬. 옳지.
좋아요.
옳지. 안녕하세요.
뭉치. 뭉치. 뭉치 하우스.
옳지.
옳지. 옳지 잘해. 이거 그냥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냥 하우스 시키고 이거 간식 이렇게 몇 개 던져주면 되니까. <clears throat> 배달원분이 집 안까지 들어오시나요? 아니, 보통 현관에서. 현관에서 다 받고 끝내죠? 네. 그 사이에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. 또 배달이 이렇게 들어와. <laughs> 좋아요. 뭉치 안 짖었어. 지금 정신, 신경이 아예 여기가 있어. 너무 잘해. 정말 뭉치 아니야?